아파트 건물의 차가운 형광등 불빛이 복도에 긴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이곳은 평소 조용하고 안전한 곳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오늘 밤은 달랐습니다. 차가운 타일 바닥에는 한 여성이 끔찍한 칼 wounds로 인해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녀의 고통스러운 신음소리가 복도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 위로는 그녀의 남편이 피 묻은 부엌칼을 든 채 서 있었고 그의 얼굴은 충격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손을 떨고 있었습니다. 소란에 놀란 이웃들은 문 밖으로 조심스럽게 얼굴을 내밀며 수군거렸습니다. 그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이런 일이 한 번도 일어난 적 없는 조용한 건물이었습니다. 평소에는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이웃들의 인사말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평소 따뜻한 미소와 온화한 성품으로 알려졌던 피해 여성은 이제 세상에 없었습니다. 그녀의 상냥한 모습은 이제 기억 속에만 남아 있습니다. 다리를 저는 초췌한 모습의 남편은 이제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후회와 절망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나서는 절대 안 되었습니다. 그들은 젊은 시절 책과 조용한 저녁을 좋아한다는 공통점으로 서로에게 깊이 이끌렸습니다. 남편은 공장 사고로 다리를 다쳐 절뚝거리게 되었고 끊임없는 고통에 시달렸습니다. 아내는 변함없는 충성심으로 그의 곁을 지키며 그의 버팀목이자 그의 인생의 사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들의 목가죽인 모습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서서히 퍼지는 독처럼 술은 남편의 영혼을 조금씩 갉아먹었습니다. 한때 사랑으로 가득했던 관계는 긴장감이 감돌았고 격렬한 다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한때 생기 넘쳤던 아내는 남편의 절망과 분노에 지쳐갔습니다. 이웃들은 밤늦도록 고성이 오가는 소리를 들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술은 그의 분노에 기름을 부었고 점점 더 위험해졌습니다. 운명적인 그날 밤 결국 끓는 점에 도달했습니다. 남편이 후회로 가득 찬 얼굴로 아내 살해 혐의로 재판을 받는 동안 법정 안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모든 사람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었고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그의 변호인은 그의 의뢰인이 알코올 중독과 절망에 의해 광기로 몰린 상처 입은 남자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남편이 그날 밤의 사건을 기억하지 못한다고 말하며 그의 행동이 통제 불능 상태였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아내를 둔 남편이 죄책감과 고통에 시달리며 결코 해를 끼칠 의도가 없었던 모습을 그려냈습니다.
변호인은 남편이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했으며 그날의 사건이 단순한 사고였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이 범죄가 계획적인 폭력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검찰은 남편이 사건 전날부터 아내와 심각한 다툼을 벌였다는 증언을 제시했습니다. 검찰은 남편의 알코올에 의한 분노 표출 전력과 잔혹한 공격 방식에 대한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그들은 남편이 아내를 공격하기 위해 미리 준비한 도구를 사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배심원단은 남편에게 살인죄를 인정하여 징역 12년을 선고했습니다. 판사는 이 사건이 가정폭력의 심각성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언급하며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남편의 수감은 피해자 가족의 고통을 덜어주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슬픔은 여전히 깊고 상처는 아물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비극으로 인해 고아가 된 딸은 어머니를 잃은 슬픔과 아버지가 그 원인을 제공했다는 사실 사이에서 괴로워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혼란스럽고 매일이 고통의 연속입니다. 그날 밤의 신체적, 정신적 상처는 깊이 새겨졌습니다. 이 상처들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치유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 큰 충격과 논쟁을 불러일으켰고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가정폭력의 심각성과 사법체계의 복잡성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는 관계에서도 비밀스러운 공간에서는 어두운 비밀이 숨겨져 있을 수 있다는 냉혹한 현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겉모습에 속기 쉽습니다. 이 비극은 지역 사회를 휘청거리게 했고 그들의 일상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들의 평화를 산산이 조각낸 폭력으로 인해 영원히 변해 버렸습니다. 이 상처는 오랫동안 남아있을 것입니다.